JMS 주일말씀. 최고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자. 보라, 새 것이다. 새 하늘과 새 땅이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버리고 영생 어둠에 합당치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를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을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구약 역사의 말씀을 풀지 못해도 신약 역사를 몰라도 성경을 풀지를 못하여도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 펴시는 뜻을 알고 다시 오신 예수님을 알고 사명자를 믿고 그가 증거하는 말을 믿고 따라가는 자가 최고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자입니다. 신구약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고 잘 푼다 할지라도 이 시대 하나님 성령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면서 사명자를 따라가지 못하면 아무리 알아도 구시대에 살기에 새 시대에서 얻는 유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육 절에서 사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이 사마리아 우물가에 가셨을 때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 그동안 궁금했던 것을 물었고 그 물음에 예수님은 하나하나 대답해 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다 구약에서 메시아가 온다고 하여 사천 년 동안 유대인들이 기다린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임을 눈치채고 알았습니다. 그리하여 그 시대에 최고로 먼저 메시아를 아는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구약도 모르고 역사도 모르고 성경도 풀 줄 모르고 아무런 신앙의 직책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를 물어보고 거침없이 대답하는 예수님을 보고는 그가 메시아임을 바로 알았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난 그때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맞고 희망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며 따르던 제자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제대로 아는 자가 아무도 없는 때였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유대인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천대받는 자였습니다. 그는 구약 율법 주관을 받고 사는 자가 아니라서 고정관념이 없으니 예수님은 그에게 말하기가 좋았습니다.
혹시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했을 때 그가 안 믿는다 할지라도 그가 유대인들에게 가서 예수가 자기를 메시아라고 한다고 말하지 않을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니 부담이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구 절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치 아니함이러라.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밝히며 말씀했을 때 자기가 그 말씀을 안 믿으면 율법을 좇는 자들에게 가서 말을 해버립니다. 여론화시켜 모두 소문나게 하여 불신하게 했습니다. 고로 예수님은 의식되어서 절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이를 모두 깨달아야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나서부터 사마리아 땅에는 일순간 복음의 불이 붙어 번져나갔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여자의 말이 그가 나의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하였다 증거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을 인하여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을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니라 하였더라. 구시대 신앙인들은 구시대의 그 교리 말씀을 가지고 그 시대를 살아와서 그것을 벗어던지고 새 시대로 오기가 힘듭니다. 구약시대 율법이나 신약시대 기독교의 그릇된 문자적 교리에 빠져 살던 자들은 새 시대 말씀을 들어도 외면하고 불신하고 이단시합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은 복음을 들으면 이단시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이전에 자기들이 믿고 살던 이방 종교 신앙을 버리기가 어렵습니다. 예수님 때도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알고 살기는 했지만 족속마다 토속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족속의 풍속에 따른 신앙을 대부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점술, 우상숭배 등 미신적 신앙들입니다. 그것을 버리고 따라야 온전한 신앙을 하게 됐습니다. 이방인들은 산에서 제사를 지내며 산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구시대 율법을 믿고 섬기는 자들보다는 고정관념이 덜했습니다. 예수님 때도 사도 바울이 구시대 율법 주관권에서 왔고 그 외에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방 주관권에서 새 시대로 왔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정통 유대인들에게서 이방 취급을 받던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에게나 혹은 아예 유대인에게서 천대와 탄압을 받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구십구 퍼센트 전해져 갔습니다.
이방인들은 교리보다는 현재의 중심 인물만 보고 따릅니다. 이방인들은 그들의 신앙 자체에 특별한 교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때도 이방인들은 교리를 중심하기보다 예수님만 메시아로 보고 좇았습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특별한 교리를 가르쳐주지 않았어도 예수님이 몇 가지를 풀어주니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줄 것입니다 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내가 그로다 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교리를 안 가르쳐도 절대 믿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고 잘 섬겨 신약 역사의 큰 기둥, 큰 인물이 되었습니다. 역사의 길이 남아 빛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큰 인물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신약 역사의 기둥이 되는 최초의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시대를 쫓아가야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 구원자에게 구한 것을 때를 따라 주시고 각종 해를 받지 않게 지켜주시고 같이 뜻을 펴십니다. 그리하여 천년 동안 사랑의 역사를 이루면서 육신일생 영 영혼이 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한 시대에 한 번 뛰는데 구시대에서 시간을 다 보내고 오면 아무리 새 시대를 만나도 뛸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 빨리 깨닫고 와야 됩니다. 늦게 오는 자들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고로 새 시대를 어릴 때부터 알고 살아야 한다 했습니다. 사람은 구시대 아니면 새 시대입니다. 새 시대는 하나님이 퍼부어 역사하시고 구시대는 해가 지니 그늘 신앙입니다. 구시대는 고정관념 때문에 거기에 뿌리박고 삽니다. 산속에 사는 소나무처럼 쓸쓸하고 외롭게 잡초에 묻혀 삽니다. 새 시대는 완전히 새 것들입니다. 환란이 와도 핍박이 아무리 와도 새 역사의 희망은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고로 끝까지 가야 됩니다. 모두 땅에서 하늘나라까지 끝까지 가야 된다. 두 마음을 품는 자는 따르다 결국 떠나갑니다. 자기 마음대로 개체로 사는 자, 참 포도나무를 접붙이지 못한 자, 돌 포도나무 같은 자는 떠나갑니다. 그 열매는 주인이 없어 새들이 취합니다. 새 시대에 하나님이 보낸 자만 따라가면 그가 큰 자다. 새 시대를 따라가면 그것이 최고다. 구시대 역사의 열차는 구시대 내일까지다. 새 시대 역사의 새 열차는 새 레일이다. 방향을 틀어서 간다. 새 시대 역사에 참여한 자들은 영원히 하늘나라에서도 희망이 이루어진다. 새 시대의 개척이다. 개발이다. 그래야 새 것을 얻는다. 하나님의 역사는 때를 따라 새롭게 하심으로 구시대가 끝나면 새 시대의 역사를 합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도 어제는 구시대, 오늘은 새시대, 작년은 구시대, 올해는 새 시대입니다. 새롭게 계속 변화해야 됩니다. 새 도시를 건설할 때 새 도시를 싫어하는 자는 다 나가게 하고 새 도시를 좋아하는 자들은 자기 땅에 새 건물을 짓고 같이 역사를 펴갑니다. 하나님도 성경 역사를 그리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보라, 새 것이다, 새 하늘과 새 땅이다 하셨습니다. 신약 이천 년이 지나면 모두 새 역사로 바꿔서 합니다. 옛 것은 다 쓰고 오래돼서 고장도 잘 나고 쓰기에 불편합니다. 새 것은 편합니다. 사람도 그러합니다. 새 것으로 하면 빨리 하게 되고 옛 것은 빨리 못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 펴시는 뜻을 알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다시 오신 예수님을 알고 증거하는 시대 사명자를 믿고 따라가는 자가 신앙생활을 최고로 잘하는 자입니다. 아멘.